아멘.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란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요, 온라인 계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하고 한 번 더 <laughs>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주님이 살아계십니다. 한 번 더 주님과 함께 살아갑시다. 아멘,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제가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행복하게 사는 방법 뭘까요? 한마디로 말하면요, 우리가 누군지 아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지 아는 겁니다. 소크라테스가 내 자신을 알라고 그랬는데 우리 자신을 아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지를 아는 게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누구인지 아는 것, 우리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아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시겠지만 이 시대는요, 서로 잘난 맛에 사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잘난 것들을 속, 자랑하는 거죠. 페이스북이든지 인스타그램이든지 뭐 그런 에스엔에스 보면요, 자랑하는 것밖에 없어요. 예, 남들이 자기를 알아줬으면 좋겠다, 뭐 한 번도 먹지도 않은 음식 막 이런 거 한다 그러고 자랑도 하고, 운동도 안 하면서 막 나가서 운동하는 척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를 잘난 척하는 거죠. 남들이 자기를 잡아주는 겁니다. 다른 사람 보기엔 별거, 정말 별거 아닌데 자기가, 자기가 자기 것을 막 자랑하면서 사는 시대가 어찌 보면 지금의 시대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잘못이라든지 자기의 못난 부분을 숨기고 은폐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거죠. 근데요, 제가 인생을 살아보면서 그런 사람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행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을 보시면 어떤 사람을 볼 때 여러분들 칭찬을 듣는, 잘 듣는 사람이 좋던가요? 아니면 충고를 잘 듣는 사람이 좋던가요? 제가 짧은 인생이지만 살아보면 제 경우에는 칭찬만 들으려는 사람보다 자기에 대하여 충고하는 그 충고를 잘 듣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근데 우리 모두는 다 그렇죠. 남들이 나에게 충고하기 원하지 않아요. 간섭하는 거 원치 않아요. 자기는 자기 잘한 것만 자랑하고 싶어요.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자기를 뉘우치고 자기의 죄와 자기의 연약함으로 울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얘기합니다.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죄인지를 깨달을 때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잠깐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자기를 속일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잖아요. 거기에는 행복이 없어요. 우는 사람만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얼만큼 죄인지 발견하는 사람만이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한 십 년 전에 한국에 서울에 있을 때 청년부를 섬겼을 때 그 청년부의 청년 중에 하나가 우리 이제 우리 주보 같은데 에세이 같은 걸 쓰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명 에세이를 쓴 내용이 좀 있습니다. 제가 감동적인 글이라서 제가 짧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마지막 내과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가 뭐냐면 의대생, 그 당시 경희대 의대를 좀 공부하고 있었어요. 이제 지금은 좋은 의사가 돼서 이제 좋은 가정을 이루고 있는 친구입니다. 아무튼 예, 의대생입니다. 예, 의대생 실습하고 있었어요. 소화기 내과의 실습은 대부분 내시경에서 이루어지는데 내과보다는 외과에 가까운 느낌이 들 정도로 시술 위주로 과가 돌아갑니다. 지난주 금요일 사십 대 중반의 아주머니 한 분이 내시경실에 들어오셨습니다. 동네 병원에서 위에 뭐가 있는데 암이라고 생각된다고 큰 병원에 가보라고 해서 오셨다고 합니다. 얼마나 걱정했는지 표정도 너무 안 좋으시고 기운도 없으시고 침대에 누우시는데 긴장하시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내시경을 시작하고 담당 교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데 어, 이걸 잘못 봤나? 대학병원에서 실습하다 보면 이런 일도 보게 됩니다. 선생님들의 경험 차이나 의견 차이, 사용하는 기기의 정밀도의 차이 혹은 실수로 잘못된 진단을 들고 큰 병원으로 오시는 것이지요. 잠시 후 잠에서 깨어 결과를 들으러 들어오신 아주머니, 위 이 정도면 깨끗해요. 암 같은 것 없어요. 교수님의 한마디에 정말요? 와! 하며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얼굴 표정은 말할 것도 없고 얼굴색이 다 변하더군요. 얼마나 좋아하시던지. 아무것도 한 것 없이 옆에서 보고만 있던 저에게까지 뿌듯했습니다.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연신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실습생인 저에게까지 인사를 여러 번 하셔서 쑥스러울 정도였으니까요. 내시경 문을 나가시며 전화기를 들고 통화하시는데 얼마나 크게 통화하시는지 내용이 들렸습니다. 여보, 나 괜찮아. 암 아니래. 암인 줄 알았다가 아닌 걸 알게 된 걸 이렇게 좋구나. 그렇다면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받은 기쁨은 어느 정도일까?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왜 구원의 기쁨이 없을까요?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왜 말이 안 되는 요구로만 들릴까요? 복음이 사실이라면, 그것을 진짜 믿는다면 암 선고가 취소된 것보다 백 배, 천 배 기쁜 소식일 텐데요. 그것은 자기에게 떨어진 사형 선고가 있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존재 자체가 죄 덩어리인 내 모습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형 선고 받은 사람만이 사형 선고에 무효 처리된 것을 기쁨을 누릴 수 있고 누가 나 대신 죽었다는 것을 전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에 감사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입니다.
결국은 뭐예요? 왜 구원의 기쁨이 없는가? 왜 구원의 감격이 없는가? 우리가 죽을 만한 사람이란 걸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암이라고 하는 그 정말 그 암이라고 하는 것이 다시 전혀 원래 없었던 건데, 원래 없었던 건데 암이라고 하는 것을 그 이야기만 듣고 좌절하고 낙담하고 있을 때에 암이 없다는 얘기만 들어도 이렇게 기쁜데, 정말 우리가 죄인인 것을 자각하고 깨닫는다면요, 내가 얼만큼 죄인인지 발견한다면요, 거기에 기쁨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복음의 참된 기쁨이 넘치십니까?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 다시 산 거 맞으십니까? 죄로 말미암아 정말 죽어야 할 사형 선고 받으셨던 적 맞습니까? 그리고 다시 사신 것 맞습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정말 믿는다면, 복음 안에 우리가 이것을 발견한다면 이 삶이야말로 복된 삶이며 기쁨의 삶이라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갈라디아서는요, 이 복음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살리셨다고 하는 이 복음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맨 처음 남긴 서신서가 바로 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총 열세 편의 서신서 중에 제일 첫 번째 서신서가 바로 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는요, 작은 로마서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갈라디아서 내용이 결국 로마서의 그 복음의 전체적인 내용을 함축해 놓은 그런 내용이다는 거죠. 이 내용의 핵심은요, 방금 말씀드렸던 죄인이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시고 이루셨던 그 복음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근데 이 갈라디아서의 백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 말씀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뭔가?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믿음 안에 있을 때에, 이 복음 안에 있을 때에, 더 놀라운 이 복음 안에 살아갈 때에 어떤 기쁨과 어떤 행복보다 더 큰 행복이 없습니다. 이보다 더 큰 기쁨의 소식은 없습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소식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이 기쁨과 이 복음을 어떻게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정말 다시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깨닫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우리는 어떤 존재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찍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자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자입니다. 우리 로마서 말씀이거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 하는 제일 첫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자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서 죽은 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통하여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되는 것, 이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게 되기 위하여 제일 첫 번째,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가 뭐냐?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합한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즉 십자가의 은혜의 삶, 새로운 생명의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우리 교회, 우리 클리블랜드 한인장로교회 출신으로 제일 유명하신 분이 누군지, 뭐 제일 꼽자면, 제일 꼽자면 한동대 초대 총장이신 고 김영길 총장님이신 것 같아요. <laughs> 작년에 소천하셨습니다. 작년에 어, 췌장암으로 소천하셨는데 오하이오 나사 글렌 연구소에서 계실 때에 우리 교회를 출석하셨고 우리 교회에서 예수님을 영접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본인의 글에서 이제 우리 교회 클리블랜드에 있는 한인 교회를 여러 차례 이제 언급하셨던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어, 김영길 총장님께서 어, 한국에서 여러 많은 사역들을 많이 하셨죠. 특별히 이제 한동대를 이제 어, 많이 이제 세우시는 역할을 이 김영길 총장님께서 하셨어요. 근데 이 한동대에서 소송이 걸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학교 소송 문제로 힘들어하시고 감옥도 다녀오셨던 분이거든요. 아무튼 되게 힘든 일들이 참 많으셨던 거였어요. 정말 힘들, 어려운 일이 많았을 그때에 그분 아내이신 김영애 권사님의 간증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느 날 김영애 총장님께서 이제 사람으로는 이겨내기 정도 힘들 정도의 상처를 받고 학교에서 돌아오신 적이 있대요.
정말 힘든 상처를 받고 학교에서 돌아와서 집으로 들어오셨어요. 하, 옆에 있는 아내분이 이제 걱정하는 거예요. 저 정도 상처 받으면, 그 스트레스 받으면 죽겠다 싶을 만큼 정말 큰 힘든 어느 정도 그런 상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당사자인 총장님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더라는 겁니다. 보통 때와 똑같이 식사하시고 밤에 잠도 잘 주무시고 어, 정말 감사하지만 어쨌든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으신 거예요. 너무 신기해서 아내 되신 김영애 사모님께서, 이제 간사님께서 어, 총장님께 물어봤어요. 아니, 당신 어제 그런 일 당하지 않았냐고, 힘들지 않냐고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때 남편이신 이 김 총장님께서 뭐라고 대답했냐면, 이 사실 정답이에요. 정답인데 그 답이 뭐냐? 뭐 죽었는데 뭐 죽은 사람이 상처내고 상처받고 화내는 거 봤어? 자기가 죽었다는 거예요. 어떤 상처와 어떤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괜찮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 바울의 고백으로, 고백의 믿음이 바로 이 김영, 김영결 총장님의 고백이 되었고, 그 믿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정말 죽을 것 같은 어려움, 고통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내가 예수 안에서 너에게 자랑하는 것이 있다, 단언한다. 뭐라고요? 나는 날마다 죽겠다, 죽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날마다 죽어야 합니다. 우리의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합니다. 왜 문제가 될까요? 왜 두려움이 두려움이 됩니까? 혹시 우리가 죽지 않아서 그런 거, 죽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 혹시 상상해 보세요. 시체가 있어요. <laughs> 좀 끔찍하지만 시체가 있어요. 그 시체 위에다가 쌀 한 가마니 올리면 그 시체가 꿈찔할까요? 무겁다고 할까요? 아니요. 세 가마니 정도 올려야지만 그 시체가 무겁다고 할까요? 아닙니다. 아무리 무거워서 올려도요, 느끼지 못해요. 왜? 죽었으니까. 죽은 사람한테 욕을 해도요, 꼬집어도요, 송곳으로 찔러도요, 몰라요. 왜요? 죽었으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는 믿음으로 살 때에 불쾌한 것도 없고요, 실망할 것도 없고요, 억울할 것도 없어요. 죽었는데요, 뭐. 죽었는데요, 뭐.
그리고 칭찬 듣는다고 교만할 것도 없고요. 다른 사람에게 비방을 듣는다고 불쾌하거나 실망할 것도 없어요. 왜요? 죽었는데요. 뭐. 이 사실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다면 이곳에 바로 행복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모두 올려드리고 우리가 십자가로 말미암아 죽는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무게와 두려움이 우리 주님 앞에 다 내려놓게 된다면, 여러분, 이보다 행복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함께 죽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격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가? 믿음의 삶을 사는가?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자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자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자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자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말씀이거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 그리고 우리 영혼뿐 아니라 우리의 몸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근데 이 성전은요, 단독주택이 아니에요. <laughs> 한 채 땅 있는 그 성전, 그, 그 집이 아니에요. 본문 읽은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주 안에서 지어져 가는데 어떻게 지어져 가요? 함께 지어져 가요. 함께 연결되어 가며 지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어, 어, 빌라 촌과 같이 서로 집들이 다 연결되는 그런 촌과 같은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혼자 집 하나 딸랑 있는 그런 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인데 혼자 나 혼자 딸랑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전체적으로 다 함께 거하시고 서로 연결되어지는 큰 빌라촌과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함께 주님 안에서 지어져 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함께 주님 안에서 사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야 되는 자라는 거예요. 분명 사도 바울은요, 주님 앞에서 나는 날마다 죽는 자라고 고백했어요. 근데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끝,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안 해, 그런 의미일까요? 아니요. 살기 위해 죽는 거죠. 살기 위해 죽어야 돼요. 죽는데 왜 죽냐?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하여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은 뭘까요? 사는 거예요. 사는 거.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지어져 가는 겁니다. 함께 연결되어 가는 거고요. 혼자 살아 독불장군처럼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세워져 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더라는 거죠. 어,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정말 사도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하는 내용이 한 가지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볼까요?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하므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잠깐 설명드리면 게바라는 게 바로 베드로잖아요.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에 있을 때였어요. 근데 사실 이제 베드로가 전체 초대교회의 리더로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중에 특히 이방인들, 이방인들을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 게바가 있었어요. 베드로가 있었어요. 근데 안디옥에 있을 그 안드레가 다른 유대인들을 데리고 그 자리에 참여를 한 거죠. 근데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전통이든지 관습, 율법 같은 것이 뭐예요? 이방인들과 같이 식사하지 않는 거였어요. 이방인과 함께 같이 밥을 먹으면 좀 약간 이게 결례 아니면 율법을 어기는 것으로 통용되고 있는 그런 사회였어요. 근데 게바가 이방인들과 밥 먹고 있는데 어, 안디, 안, 그 안드레가 다른 유대인들과 함께 오니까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 벌떡 일어나서 나가버린 거예요. 그 나가니까 베드로가 딱 나가버리니까 다른 그 자리에 있었던 유대인들도 따라서 나가고 어, 바나바도 따라서 나가버린 거예요. 남아있는 그 이방인들은 뻘쭘하잖아요. <laughs> 그런 상황이 생긴 거였어요. 이걸 가지고 사도 바울이 베드로를 어떻게 했냐? 대면하여 얼굴을 직접 보고 책망했다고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적혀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죠. 첫 번째는 뭐냐면 그 함께 먹었던 이방인들, 함께 먹었던 이방인들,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좀 힘들었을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같이 밥 먹고 있다가 다른 사람 온다고 아, 당신들과 밥 먹는 것이 부끄럽다, 이, 이 표현인 거잖아요. 야, 난 너희들과 같이 밥 먹는 게 좀 부끄러운 일이야 라고 나가버렸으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어떨 만한 상처가 됐겠어요. 이게 같이 먹었던 이방인들을 위해서 또 책망했고, 또한 뭐가 문제냐, 그 베드로가 탁 나가버리니까 함께 따라 나갔던 유대인들 그리고 바나바, 이 사람들한테 모범이 돼야 될 이 베드로가 그렇게 모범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따라서 그런 외식적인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때문에 이 베드로에 대하여 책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율법적으로 이것이 이렇다 저렇다 뭐 할 것이 없는 게, 사실 신앙생활하면서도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내 마음에 맞지도 않고 어, 내 마음에 생각하지 불편하게 생각드는 서로가 서로의 실수들이 있을 수 있죠. 예, 근데 그런 일들 속에서 바울이 이 베드로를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왜? 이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한다, 이건 대단한 거거든요. 마치 그런 거예요. 어, 좀 큰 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거기 있는 전도사가 이제 담임 목사한테 막 면전에다 대고 목사님 그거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나이도 한참 어려요. 베드로보다 이 베, 바울이 한참 나이도 어리고 초대교회 그때 상황에 이제 베드로는 아, 바울은 어, 갓 이제, 이제 안디옥에서 목회하고 있었고 처음 선교사 나가가지고 초년 선교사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베드로는 그 초대교회 전체의 리더였잖아요. 교황이라고 불리는 이제 전체 초대교회의 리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어요. 교회 안에서 지위도 달라요. 너무나 낮은, 비하면 되게 차이가 나는데, 근데 사도 바울이 이 베드로에 대하여 면전에다 대고 이제 너 잘못한 거야 책망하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근데 더 대단한 거, 베드로가 그 책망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바울은 원래 그런 성격이에요. 있잖아요. 바울은 그런 성격이에요. 바울은 어, 불불 가리지 않고 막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 탁 달려나가고 어, 옳고 그런 거에 대하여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이에요. 예, 좋아요. 근데 베드로도 그런 성격이잖아요. 근데 그 베드로가 그 베드로가 정말 자기 보기에 하루 강아지밖에 안 되는 그 바울이 자기에 대하여 책망하는 그 책망을 어떻게 해요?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어찌 보면 그들의 믿음의 실력이에요. 그리고 그 초대교회의 훌륭함이에요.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책망하지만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책망하고 어, 정말 그들에게 충고를 하고 어느 누가 충고하든지 간에 그 충고를 진심으로 받아들여서 내 삶을 바꾸는, 무엇이 옳은지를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백하고 살아가는 모습, 여러분 이 모습이 초대교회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초대교회가 세상을 바꾸는 교회가 됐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된 겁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교회 안에 그 믿음의 실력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그 말씀의 실제가 되지 않고요, 말씀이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왠 줄 아세요? 말씀대로 살질 않아요.
말씀대로 살진 않아요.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살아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라면 그렇게 죽은 자로서 주님과 함께 살아나가기 위하여 발버둥 치고 몸부림칠 때 여러분 그 속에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들을 누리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런 실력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요, 서로를 세워주고, 때로는 서로를 위하여 바른 길을 가기 위하여 격려해주고 충고도 해주고, 그리고 그 충고를 받아들여서 함께 아름답게 살아나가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교회, 그렇게 함께 지어져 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가정 또한 그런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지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완성 아니에요. 지금도 지어져야 되는 존재예요. 함께 지어져 가야 되는 존재라고요. 그러기 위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대하여 서로를 사랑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함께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정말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요즘 제가 금요마다 금요 예배 때, 하빈 예배 때 믿음에 대해서 계속 나누고 있죠. 예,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뭐고, 믿음의 증거가 뭐고, 그리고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뿌리가 뭔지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정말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뭘까요? 두 가지입니다. 철저히 주님 안에서 죽는 자가 되는 거예요. 죽어야 됩니다. 죽어야 돼요. 죽으면 되는데 죽지를 못해요. 우리 자신을 죽이기 위하여, 내가 주님 앞에 죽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살아야 돼요. 주님 앞에서 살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감으로 말미암아, 믿음 안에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서로 세워지고 서로 지어져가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죄인지를 발견하고 내가 얼만큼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인지를 깨달을 때에 그 속에 행복이 있다는 말이 바로 이 말씀인 거예요. 날마다 여러분들 십자가 앞에서, 그 앞에서 여러분들의 자신을 발견하고 정말 주님 앞에서 죽어 다시 사는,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살아가는 귀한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